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정규입니다. 저 요즘 미치겠어요. 이게 어느 정도 더워야지 옷 입을 맛도 나고 그리고 쇼핑할 맛도 나는데, 요즘은 아무리 예쁜 옷을 봐도 파격적인 할인가가 아닌 이상에는 구매를 조금 망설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좋은 옷을 사도 땀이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세탁도 많이 해야 되고 관리가 힘들기 때문에 비싼 옷이나 정가의 아이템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미리 예고해드렸던 것처럼 말만 번지르르 한 그런 할인이 아니라 이건 진짜 미쳤다 생각이 들 정도의 미친 할인을 가져왔습니다. 그것도 남친룩 맛집 키뮤어 브랜드의 제품들이고요. 올여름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기본템들로 할인을 받아왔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모든 아이템들 만원대입니다. 브랜드와 정말 오랜 실랑이 끝에 앞으로 다시는 없을 정말 미친 할인을 갖고 왔기 때문에 제가 솔직하게 봐도 살만해요. 그래도 재고량은 조금 여유 있는 편은 아니어서 영상 잠깐 내려놓고 메인 컬러들은 먼저 구매를 하고 영상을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가져온 정말 미친 할인 아이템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신 없을 미친 할인 첫 번째 아이템은 린넨라이크의 하프 니트입니다. 정가는 삼만 구천 원인데 제가 가져온 할인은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지금 무신사의 하프 니트를 검색을 하시더라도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도 만원 초반대의 아이템들은 정말 찾기 힘드실 거예요. 거기다가 이 하프 니트는 뭐 호불호가 있어서 잘 안 팔리는 아이템이어서 이런 파격적인 할인을 하는 게 아니라 다들 한 번쯤은 구매를 해보셨을 법한, 구매 후기가 무려 사천 개 이상 달린 키뮤어를 대표하는 여름 아이템입니다. 지금 칠월 초, 앞으로 여름이 두 달 넘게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가격까지 할인이 되는 거라면 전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 하프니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타입은 크게 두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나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오픈 카라 타입, 그리고 하나는 round neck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통점이라면 이 하프니트들은 완전 기본템들이에요. 먼저 round neck 타입부터 살펴볼게요. 이런 기본 round neck 하프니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넥과 소매 밑단에 있는 시보리의 두께감이에요. 이 시보리의 두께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캐주얼하고 또 얇으면 얇을수록 미니멀해지는데, 미니멀에 조금 더 가깝고 좀 깔끔하게 활용하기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부 너무 저렴한 round neck의 하프니트들을 보면 이 넥의 조임도가 너무 헐떡거리고 쭈글쭈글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하프니트는 넥라인을 타이트하게 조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넥라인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핏도 너무 과하지 않는 오버핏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드랍 숄더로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체형도 어느 정도 보완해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름 니트는 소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크릴 소재의 하이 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소재 자체는 굉장히 탄탄해서 실루엣을 잡아주지만 두께는 굉장히 얇아서 아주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활용할 수 있는 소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입었을 때 착용감은 제품명처럼 약간 린넨 소재를 입은 것 같은 고시감과 청량감을 느낄 수가 있어서 완전 한여름에도 딱 잘 어울리는 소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총 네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는 그 중에서도 블루와 네이비 컬러를 한번 픽을 해봤어요. 먼저 블루 컬러는 약간 그레이빛이 도는 블루여서 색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여름에 가볍게 화이트 컬러의 팬츠와 매치하시면 딱 고급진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네이비 컬러. 여름에 네이비 컬러는 뭐 말해 뭐해인데 가볍게 데님과 매치해주시면 남친룩 뚝딱 완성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타입은 제가 입고 있는 solid 카라 타입입니다. 역시 타입만 바뀐 거기 때문에 앞서 소개를 해드렸던 round neck과 소재 그리고 디테일 구성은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넥만 이렇게 오픈형 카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라 하프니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단추 여밈과 그리고 이런 오픈형 카라가 있는데, 이런 오픈형 카라가 한여름으로 가면 갈수록 좋은 게 브이넥 형태로 개방된 디자인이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단추 여밈보다 훨씬 덜 답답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한여름으로 가면 갈수록 이런 오픈형 카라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키뮤어의 카라 하프니트 같은 경우에는 이 파임도도 너무 깊게 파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라가 벌어져서 조금 부담스럽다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호불호 없이 활용하시기에 좋을 만한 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olid 카라 타입 같은 경우에는 round neck 타입과 다르게 컬러가 총 아홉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아이보리, 블랙 그리고 카키 컬러로 한번 픽을 해봤어요. 먼저 아이보리 컬러는 어디든 잘 어울리죠. 그냥 가볍게 데님과 chino 팬츠와 매치하면 코디가 끝납니다. 블랙 컬러도 어떤 팬츠와도 컬러 매치가 쉬운데 중청 데님이랑 코디하시면 호불호 없는 남친룩이 뚝딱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은근히 카키 컬러가 치트키인데 크림 팬츠나 슬랙스와 매치하시면 고급스러운 느낌의 코디가 뚝딱 완성이 되실 거예요. 진짜 이 하프니트 만 삼천 원이라면 진짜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다신 없을 미친 할인템 두 번째는 코튼 케이블 하프 니트입니다. 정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이번에 제가 가져온 미친 할인으로 만 삼천구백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그냥 무지 하프 니트도 아니고 케이블 패턴이 들어가져 있는 하프 니트예요. 진짜 가격 미쳤지 않나요? 먼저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round neck 타입과 카라넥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라운드 버전부터 살펴보면 넥 그리고 소매 밑단의 시보리도 너무 두껍지 않고 미니멀하게 좀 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너무 과하지 않은 오버핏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너입 빼입 어디든 용이한 그런 실루엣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호불호가 거의 갈리지 않는 완전 베이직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특징은 제품명처럼 케이블 패턴이 들어가져 있는 니트예요. 여름에는 포인트 둘 곳들이 없기 때문에 넥 디자인이라든지 소재, 컬러에 포인트를 줘야 되는데 이 패턴 자체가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수가 있어서 여름에도 포인트를 주기가 좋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케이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클래식한 패턴이기 때문에 유행을 타지 않는 패턴이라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를 해두시면 여름에 굉장히 든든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역시 여름 니트들 소재가 중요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튼과 아크릴이 혼방이 되어 있어서 완전한 기계 세탁은 조금 불가능하지만 가벼운 물 세탁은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에도 굉장히 용이하실 거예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round neck은 총 여섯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번에 아이보리 컬러와 그린 컬러로 픽을 해봤습니다. 먼저 아이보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흰색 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팬츠와 매치를 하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코디를 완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브라운 tone on tone 컬러 매치를 해서 부드러운 느낌의 코디를 완성을 해봤습니다. 그린 컬러는 언뜻 보면 코디하기가 힘든 컬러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은근히 여름에 흑청 컬러와 매치하시면 진짜 잘 어울려서 컬러로 포인트도 주면서 심심하지 않는 코디를 뚝딱 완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타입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케이블 카라 버전이에요. 뭐 소재나 디테일적인 포인트는 모두 동일하고요. 이 넥 부분만 이렇게 카라넥으로 변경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보리 두께감, 그리고 케이블 패턴, 그리고 손세탁이 가능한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라넥을 보시면 오픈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two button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으로 따지자면 오픈 카라보단 조금 덜하지만 이 케이블 패턴이 워낙 클래식한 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클래식한 무드에 이런 단추가 훨씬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무드를 이렇게 맞춰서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도 총 여섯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번에 가장 기본이 되는 컬러 블랙과 그레이 컬러를 픽을 해봤습니다. 먼저 그레이 컬러는 케이블 패턴의 클래식한 느낌과 색이 주는 느낌이 잘 어울려서 여름에 가볍게 검정 슬랙스와 매치하시면 고급스러운 느낌의 미니멀 코디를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블랙 컬러는 너무 기본 컬러다 보니까 뭐 어떤 팬츠와 매치하셔도 잘 어울리기는 한데 저는 이렇게 슬랙스와 매치해서 무겁게 코디도 해봤고 또 가벼운 여름 데님과 매치해서 무드를 조금 가볍게 만들어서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케이블 패턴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클래식한 패턴이기 때문에 유행을 타지 않아서 저는 이 가격대라면 쟁여놔도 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신 없을 미친 할인 세 번째 아이템은 one tuck 버뮤다 애드 데님 쇼츠입니다. 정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이번 미친 할인으로 제가 만 팔천구백 원에 가져왔어요. 제가 올여름에 이 버뮤다 팬츠는 정말 필수 중에 필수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버뮤다 팬츠를 구매를 안 하셨다면 이 팬츠 구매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 버뮤다 팬츠의 디자인 자체가 정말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으면서도 굉장히 과하지 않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어서 버뮤다 데님을 입문하시는 분들께 가장 적합하기 때문이에요. 이 팬츠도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 있어요. 기본 타입과 사 센티미터 추가 타입으로 나뉘는데 정말 베이직하고 호불호 없는 건 기본 타입을 선택을 하시면 좋고, 올해 버뮤다 팬츠 트렌드에 조금 더 적합한 팬츠는 사 센티미터 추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먼저 기본 타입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면 기본 타입도 버뮤다 팬츠이기 때문에 통도 굉장히 크고 기장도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two tuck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쇼츠이지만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이 데님의 장점입니다. 근데 저는 이번 여름은 사 센티미터 추가 타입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조금 더 트렌드에 부합한 그런 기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 타입과는 조금 다르게 two tuck 디테일이 아니라 one tuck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버뮤다 팬츠에서 가져가야 할 가장 적당한 볼륨감을 느낄 수가 있고 딱 입문하시려는 분들께 너무너무 적당한 트렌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버뮤다 데님 팬츠는 옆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탄탄한 소재를 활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실루엣이 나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총 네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과하지 않는 빈티지한 무드의 워싱들이 들어가져 있어요. 먼저 블루 컬러, 이 워싱이 강하지 않은 연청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밝은 계열의 상의와 코디할 때 활용하기 딱 좋아요. 그리고 washed 블루 컬러, 중청 컬러이기 때문에 어떤 상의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기본 컬러여서 코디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더스트 블루 컬러는 올해 빈티지 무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빈티지한 느낌의 상의와 매치해주시면 트렌디한 코디가 뚝딱 완성이 됩니다. washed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여름에도 어두운 상의의 컬러와 함께 매치를 해주시면 쉽게 코디가 완성이 되실 거예요. 가격 대비해서 너무 가성비가 넘치는 데님이기 때문에 올해 버뮤다 데님 아직 경험 안 해보셨다면 이거 꼭 get하세요. 네, 오늘은 진짜 말만 미친 할인이 아니라 진짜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친 할인을 가져왔어요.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는 시점, 그리고 여름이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이 정도의 할인이라면 저는 오늘 영상 그리고 제품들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정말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할인들, 파격적인 할인들 브랜드와 계속해서 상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조금이라도 더 현명하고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좋은 브랜드와 함께 할 수 있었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